배를 채우거라, 기계여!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황폐의 숙주 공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폐의 숙주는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 영화 사일런트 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 마지막 부분에 남편이랑 아내가 서로 같은 공간에 있지만 다른 공간에 존재하는 그런 약간 내용이 있는데, 정확한 내용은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말씀해 드리진 않을게요. 근데 이 영화를 아시는 분은 빨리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내부고 오른쪽이 외부예요. 외부는 그냥 네임드전 시작할 때 위치가 되어 있고, 내부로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맵 가에 있는 샘들을 누르셔가지고 내부로 들어가시면 되고, 전투 전에 미리 들어가셔야 됩니다. 일단 조를 나누는 기준은 딱 반반씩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탱커 한 명 한 명, 힐러분들 반반, 원거리 밀리 반반씩 나누셔가지고 다 들어가시면 돼요. 내부에 밀리만 들어가고 아니면 반대로 내부에 원거리만 들어가고 해당 방법들은 좋지 않은 생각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이 내부에서는 차단과 원거리 딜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한쪽 클래스들만 들어가는 건 좋은 생각 같진 않아요. 어쨌든 예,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잘 들어보시면 전혀 복잡하지가 않아요. 공략 순서는 외부 다 알려드리고 뭐 내부 알려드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외부랑 내부랑 차례대로 번갈아 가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요점을 확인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일단 기본적인 스킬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불화라는 스킬은 모든 생물과 플레이어가 주기적으로 팔 미터 내에 있는 반대세계의 모든 플레이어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말 그대로 반반씩 나누는 이유예요. 요 내부에 있는 사람과 외부에 있는 사람이 만나게 되면 서로 팔 미터 이하로 가까워지면 서로 데미지를 준다는 의미예요. 유령세계와 현실세계는 붙어있지 마라 이런 의미예요. 불화 스킬이. 그 다음이 울부짖는 영혼이라는 스킬인데요. 요 스킬은 한쪽 세계에서 모든 인원이 다 죽었을 경우 요 세계에 있는 네임드가 있어요. 각각 세계마다 네임드가 한 명씩 있는데 이 세계에 있는 네임드가 반대쪽 세계에 광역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한쪽 세계가 다 죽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다시 가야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스킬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각각의 네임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영혼세계 네임드는 이름이 대자나예요. 그래서 여러가지 스킬을 쓰는데 하나씩 차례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정신분쇄라는 스킬은 맞으면 굉장히 아파요. 삼백칠십만 암흑 피해이기 때문에 요걸 차단하기 위해서 밀리 분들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밀리 분들 조짜셔가지고 차단을 해주시고, 원거리 분들도 밀리 분들 인원이 부족한 경우에는 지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스킬이 메마름이라는 스킬인데 요건 디버프예요.
근데 요걸 설명해 드리기 앞서서 울부짖는 영혼이라는 스킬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 울부짖는 영혼 스킬은 네임드가 캐스팅을 해요. 그냥 가만히 다른 거 안 하고 요것만 캐스팅을 하는데 일 분 동안 이 초마다 오십만의 피해를 입힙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십만을 삼십 번 입히는 거예요, 피해를. 굉장히 아파요. 네임드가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굉장히 아픈 그런 궁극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주기적으로 메마름이라는 디버프를 대상한테 거는데 요 디버프에 걸리면 일 분마다 삼 초마다 삼십만씩 피해를 입고, 거기에다가 울부짖는 영혼, 제가 좀 전에 설명해드린 스킬 있죠. 이 초마다 오십만 피해 입히는 스킬 데미지를 백 퍼센트 증가시켜요. 그래서 울부짖는 영혼 스킬 플러스 메마름 도트 데미지 플러스 울부짖는 영혼 데미지 백 퍼센트 증가이기 때문에 거의 뭐 백사십만 이렇게 들어와요, 데미지가 대상자는. 그래서 웬만하면 요 대상자들 있죠. 메마름 대상자들은 안에서 할 거 하시다가 울부짖는 영혼을 쓰면 도망가시는 게 좋아요. 이 바깥 세계로. 그래서 이 메마름 대상자분들은 본인이 디버프 걸리면 바깥 세상으로 도망을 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미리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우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반대 세계로 넘어가서 도망가는데 쓸 우물은 요 뒤에 있는 우물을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막 상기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양쪽 다. 밀리분들도 있겠죠? 이쪽에도 막 밀리분들 있고 이쪽에도 밀리분들 있고 웬만한 범위는 다 쓰고 있는데 요 뒤쪽은 비게 돼요. 그래서 본인이 메마른 디버프에 의해서 바깥 세계로 도망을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기면 뒤에 있는 샘을 먹으시고 뒤쪽으로 해서 넘어가세요. 왜냐면 여기 있는 샘 그냥 생각 없이 드시면 이제 팔 미터 광 데미지 있죠? 아까 불화라는 스킬 그거 이제 막 터지면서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절대 여기 있는 거랑 네임드 근처에 있는 앞에 있는 거 쓰지 마시고 뒤에 있는 거를 드신 다음에 이렇게 뒤로 통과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스킬이 중요해요. 영혼 결속이라고 양쪽 세계에 한 명씩 빛기둥이 걸려요. 대상자가 막 본인 할 거 하고 있다 보면 자기를 대상으로 이렇게 막 빛기둥이 올라와요. 그러면 이 빛기둥 대상자가 된 분들은 사전에 협의한 위치에서 만나시면 돼요. 가능하시면 맵 가운데쯤 있죠. 가운데에서 약간 입구 쪽에 자리를 정하시고 공대장님들은 거기다 기둥 하나 찍어주시고 양쪽 세계에 한 명씩 걸리기 때문에 요 디버프에 걸리신 분들은 재빨리 여기 사이로 뭉치셔가지고 디버프 해제하신 다음에 서로 붙어야지 해제가 돼요. 이렇게 붙어서 디버프 기둥을 없애신 다음에 다시 할 거 하러 가시면 돼요. 이게 영혼의 결속이라는 스킬인데 이게 약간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대상자가 두 명이잖아요. 대상자가 두 명인데 만약에 한 명이 죽어버렸어요. 한 명이 가는 길에 이 영혼의 결속 데미지 때문에 죽어버리면 이 사람은 풀 사람이 없어져요. 그러면 이제 총체적 난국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 풀어야 되는데 대상자가 없잖아요. 힐러분들은 이 영혼의 결속 대상자들을 힐해 주셔가지고 만나기 전에 죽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어쨌든 영혼의 결속 공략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설명해 드리고, 이게 내부에 있는 유령세계에 있는 네임드가 쓰는 스킬 전부예요. 그 다음에는 이 외부에서 네임드가 쓰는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뼈파편 스킬은 네임드 평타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탱커분들이 맞아주시면 되고, 고뇌의 창은 대상자를 지정한 다음에 그 대상자 주변으로 회오리가 돌아요. 그리고 육 초 후에 터져가지고 반대 세계, 유령세계로 보내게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디버프에 걸리게 되는데 해당 대상자는 공대에서 빠지셔가지고 혼자 바닥을 터트리시면 돼요. 그러면 본인이 반대 세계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이 반대 세계로 넘어가서 일로 가서 이동을 하는 거니까 반대 세계에 넘어갈 때는 뒷길로 이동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뒷길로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를 딜하시면 돼요. 이제 반대 세계니까 이쪽은 딜을 못 하겠죠, 오른쪽은. 그러다가 이제 한 십 초 정도 지나면 디버프가 사라지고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돼요. 처음에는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시 이제 여기서 샘을 먹고 이렇게 해서 이쪽 길로 해서 이렇게 돌아오면 과연 이게 효율적인가 하는 의문이 생기게 돼요. 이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 사람 경로를 보면 일단 변하게 되면 반대 세계로는 십 초 동안 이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딜을 못하긴 해요. 십 초 동안. 그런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요 네임드 좀 때리시다가 다시 샘까지 가서 디버프가 사라진 후죠. 샘까지 가서 본래 세계로 돌아온 다음에 다시 원래 자기 있던 자리로 넘어가서 네임드까지 간 다음에 네임드를 딜하는 게 과연 그냥 이 자리에서 십 초 기다린 다음에 할 거 하는 거와 여기 넘어가서 좀 때리다가 바로 또 샘 먹고 돌아오고 네임드까지 자리 잡은 다음에 네임드를 다시 때리는 거와 어느 게 더 효율적인지에 대해서는 본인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서 요 대상에 걸리신 분은 그냥 반대 세계가 된 김에 반대 세계에서 그냥 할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고뇌의 창 대상에 걸리신 분은. 왜냐하면 첫 번째로 제가 대자나 설명해 드릴 때 메마른 디버프 걸리신 분들이 샘 먹고 반대로 도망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등가 교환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이 고뇌의 창 디버프 걸리신 분들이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가는 만큼 메마른 자분들도 내부에서 외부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분이랑 이분이랑 그냥 바꿔서 위치를 바꿔서 할 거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힐러 분들이 걸려서 양쪽에 힐러 불균형이 생기면 그건 또 조정을 해야겠죠.
예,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스킬이 이 고통의 외침이에요. 이 고통의 외침은 네임드가 외부에 있는 분들한테 대상을 걸고 바닥을 깔아요. 그리고 그 바닥에 맞으면 다같이 백이십오만의 피해를 입고 해당 바닥은 남게 돼요. 그리고 그 바닥 위에 있으면 도트 피해를 입고 침묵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요 바닥을 이쁘게 까셔야 되는데, 이 고통의 외침 스킬은 외부조 분들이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할 스킬이에요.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잘 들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고통의 외침 스킬은 네임드가 항상 쓰는 게 아니에요. 얘가 할 거 하다가 어느 순간 고통의 외침을 쓰게 되고 연속으로 열한 번에서 열두 번 정도 연속으로 써요. 그래서 이제 공대원 분들이 긴장을 하고 요걸 피하시면 되는데, 밀리분들한테 걸렸을 경우에는 밀리분들은 네임드 뒤쪽 방향으로 머리를 돌리셔가지고 해당 방향에 바닥을 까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대상자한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닥을 깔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네임드 뒤쪽에 바닥이 깔리면 굉장히 편해져요. 그래서 밀리분들은 본인이 대상이 걸리면 네임드 뒤쪽으로 빨리 이동하셔가지고 바닥을 뒤쪽에 깔리게끔 만들고, 이제 문제는 원거리 힐러분들이에요. 원거리 힐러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을 텐데, 원거리 힐러분들한테 대상이 걸리면 해당 대상자분은 안에서부터 깔게 되면 요 바닥이 다섯 번째 바닥이 나왔을 때 첫 번째 바닥이 사라지는 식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바닥을 가능하면 요런 식으로 깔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바닥은 이런 식이 있죠. 바로 옆에 이쁘게 까시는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까시면 되고, 세 번째 바닥도 바로 옆에다가 안쪽에서부터 차례대로 깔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다섯 개 깔리면 첫 번째 바닥이 사라진다 그랬잖아요. 하나, 둘, 세 개 깔렸죠. 네 번째 바닥을 여기서 또 연속으로 여기다가 깔게 되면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요. 네 번째 바닥을 여기다 깔면, 그러면 여, 다섯 번째 바닥을 또 여기다 깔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여섯 번째 바닥이 오겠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니까 여섯 번째가 오면 또 이쪽에다 깔아야 되잖아요. 그럼 점점 이 보라 색깔 바닥이 내부조 쪽으로 외부조를 밀어붙이게 돼서 공간이 좁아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바닥을 까시면 안 되고, 처음에, 처음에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까지는 비슷하게 까시면 되는데, 세 번째 바닥을 옆에다 나란히 까지 마시고 이렇게 까지 마시고 완전히 가운데 쪽에다가 까시는 거예요. 가운데는 살짝 비켜서 까시면 좋겠죠. 왜냐하면 가운데 뭉쳐야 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살짝 비켜서 까시고, 세 번째 바닥을, 네 번째 바닥은 요거보다 약간 안쪽에 까시고, 지금 제가 너무 좁게 그렸는데 이게 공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바닥이 이런 식으로 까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랑 두 번째를 안쪽에다 잘 까셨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모양이. 그리고 본진분들은 여기 가운데 있겠죠. 다섯 개 깔려있는 상태죠. 그럼 첫 번째 바닥이 사라져요. 그러면 그 다음 분은 첫 번째 위치에다 바닥 까시고, 그럼 여기 있는 바닥이 또 사라져요. 그러면 그 다음 분들은 또 여기다 까시고, 그 다음 또 여기 사라지면 일로 넘어가서 까시고 반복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빡빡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밀리분들도 걸리면 밀리분들은 좀 외곽 쪽에다 깔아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쪽 두세 개, 바깥쪽 두세 개, 다시 첫 번째 위치에다가 두세 개, 바깥쪽 두세 개 반복적으로 깔다 보면 열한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바닥 깔리는 게 끝나게 되고, 다시 본인들 하실 거 하면 됩니다. 이 바닥을 밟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이 바닥을 밟은 상태에서 이 고통의 외침 스킬을 맞게 되면 추가 데미지가 삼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그냥 죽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좀점처럼 이렇게 빡빡하게 깔려있는 상태면 사람들이 저 끝에가 사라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끝에다 깔려고 넘어갈 거 아니에요. 여기 있던 사람이 이렇게 넘어갈 텐데, 넘어가는 와중에 고통의 외침 스킬을 맞으면 무조건 죽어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안쪽에다 먼저 까시고 바깥쪽에다 까시고 이렇게 반복하시면 공대 진영 최대한 유지하시면서 편안하게 고통의 외침을 처리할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외부 네임드 영혼의 기계 스킬도 다 설명해 드렸어요. 이제는 외부에 쫄 두 마리가 있죠. 이 쫄 두 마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외부의 쫄 두 마리는 뼈 감시자와 기사 단원이 있는데요. 이 둘은 각각 자기의 스킬을 써요. 뼈 감시자 스킬, 휘감는 어둠 스킬을 보면 지정된 대상 주변으로 이십오만의 피해를 입히고 오 미터 내에 다른 플레이어에게 세 번 공격하는 스킬이니까 그냥 본진분들이 상계하면 되는 스킬이에요. 본진분들이 상계해서 오 미터 상계하셔가지고 서로 데미지 전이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는 스킬이고, 옆에 기사단원 스킬을 보면 파열하는 격돌이라 그래서 바닥이에요. 움직이는 바닥인데 이런 식으로 기사단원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내 방향으로 바닥이 날아가요. 얘네들이 각각 자기 갈 길을 가요. 기사단원이 만약에 열두 시 방향을 보고 있으면 열두 시 방향으로 바닥 하나 날아가고, 세 시 방향, 여섯 시, 아홉 시 방향으로 바닥이 이렇게 날아가게 돼요. 그래서 해당 바닥은 피하시면 되는데, 요거 색깔이 가장 최근에 테스트 테스트가 녹색이고 예전에는 빨간색이어서 본섭에서는 무슨 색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네 갈래로 바닥이 날아가게 되면 일단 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스킬이 파열의 격돌, 쫄이 쓰는 바닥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 둘 쫄들은 뼈껍질 방어구라고 해서 피통이 오십 퍼센트가 되면 보호막을 둘러가지고 데미지 구십오 퍼센트 감소하는 보호막을 받게 돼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잡는 방법 알려드릴 겸 내부에 있는 쫄 공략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내부에는 쪼리 여사제와 잔류물이 있어요. 일단 잔류물 처리 방법은 얘네들이 대상을 잡고 이렇게 막 스멀스멀 기어오기 때문에 탱커분들은 굳이 어글먹을 필요가 없어요. 처음에는 네임드 앞에 두세 마리 있고 그 다음부터 여기 막 이런 데 있죠. 이런 데서 막 젠이 돼요, 쫄들이. 그래서 처음에 네임드 앞에 두세 마리 있는 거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여기저기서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이 대상 잡고 이렇게 스멀스멀 기어오니까 원거리 분들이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부에도 원거리가 필요해요. 얘네들은 죽으면 영혼 분출이라는 스킬로 오 미터 내 광역 백삼십만 데미지를 줘요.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바닥을 깔아요. 얘네들이 움직일 때마다. 이 바닥이 뭐냐면 영혼 부식이에요. 그래서 이 초마다 칠십만 피해 입히고 공격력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바닥을 깔면서 대상을 따라오게 되고 죽을 때 폭발을 하기 때문에 내부에 밀리만 있으면 얘네들이 늦게 잡히겠죠. 그리고 밀리분들은 그 죽이기 직전에 도망가기가 약간 좀 까다롭잖아요. 그런데 네임드 차단을 해야 되고, 그래서 차단을 위해서 밀리분들도 필요하고 얘네들 잡기 위한 원거리 분들도 필요해요. 이 바닥은 외부 분들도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닥을 조심하시면 되고 최대한 잔류물을 빨리 잡아서 바닥이 적게 깔리는 걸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타락한 여사제인데요. 타락한 여사제 같은 경우는 스킬을 두 가지 쓰게 되고 분쇄의 절규 스킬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 분쇄의 절규 스킬을 잘 읽어보면 칠 점 오 초 동안 일 점 오 초마다 이 데미지를 줘요. 대상자한테 빨대를 꽂아가지고 이 쪼리, 이 대상자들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차단이 가능해요. 이 본서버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테스트 서버에서는 차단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 쫄들이 빨대를 꽂는데 처음에는 차단하셔도 되지만 이 스킬이 좀 전에 제가 설명해 드렸던 외부에 있는 애들이 피통 오십 퍼센트가 되면 보호막 두르는 걸 없애는 스킬이에요. 이 분쇄의 절규가. 그래서 이 쫄이 대상자한테 빨대 꽂고 일 중첩, 이 중첩, 삼 중첩, 중첩을 쌓아요. 그러다가 오 중첩이 되는 순간에 폭발을 시켜서 주변에 사십만 광역 피해를 입히는데 그 폭발시키는 순간에 요 쫄들이 있는 곳이랑 뭉쳐서 자리를 잡으시면 쫄들 보호막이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 쫄들 잡는데 위치도 자리 잡으셔야 돼요. 그게 이쪽이에요. 중간에서 약간 위쪽 있죠. 중간에서 약간 위쪽에 탱커분들이 쫄 보호막 베끼러 잠깐 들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탱커분이 쫄 데리고 잠깐 들으시고 대상자 있죠. 분쇄의 절규 대상자는 타이밍 봐서 이쪽으로 오중첩 터트리고 다시 빠지시면 됩니다. 너무 오랫동안 있으면 광역 피해 입잖아요, 서로. 그래서 잠깐 오중첩 순간에 살짝 들렀다가 보호막 사라지면 다시 이제 각자 할 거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탱커분은 다시 이제 쫄이랑 네임드 뭉치시면 되고, 요 대자나 쪽도 얘네들 다 뭉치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 잔류물 같은 경우는 뭉치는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탱커분들은 내비두시고 얘네들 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신의 사슬 스킬이 있어요. 쫄 스킬 중에서 제가 이거 빼먹을 뻔했네요. 그냥 데미지 주고 삼십 초 동안 디버프를 거는데 요거는 그냥 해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마른 디버프 걸리신 분이 이 정신의 사슬도 걸렸을 경우에는 뭐 해제를 한 다음에 도망가시면 되고, 그 외 분들도 뭐 가능하시면 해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동속도 오십 퍼센트 감소이기 때문에 이 정신의 사슬은 힐러분들이 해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일 phase 공략은 여기서 끝났어요. 예, 그러면 이제 이 phase 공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이 phase는 생명력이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면 고통받는 영혼이 나타나게 되고 외부와 내부가 이 네임드를 때려 잡으시면 돼요. 그런데 이 네임드는 자기한테 고통이라는 중첩되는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버프를 지속적으로 걸기 때문에 요때 블러드 키고 극딜로 네임드를 녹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스킬을 쓰는데 세계를 가르는 파열과 파열로 갈라지는 세계, 파열이 아니라 파멸이네요. 요 두 가지 스킬을 쓰는데 요 스킬에 대해서는 제 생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황폐의 숙주 주변에 징표를 찍는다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대상자한테 쓰는 스킬은 아닌 것 같고 자기 주변에 이런 식으로 징표를 찍는 것 같아요. 랜덤으로. 그러면 요 해당 세계에 있는 분들은 바깥 세계와 안 세계에 랜덤으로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세계에 이 징표가 하나 생길 수도 있고 두 개 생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징표가 생기면 공대원 분들이 균일하게 맞아주시면 되고 반대쪽 세계 분들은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네임드를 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내부에 생기지 않고 외부에 생길 수가 있어요. 외부에 이렇게 징표가 생기면 외부 분들이 균등하게 징표가 하나면 하나를 맞아주시고 두 개면 반반 나눠서 다 같이 맞아주시고 내부에 있는 분들은 이 징표에서 멀리 떨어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 고통이라는 스킬을 보면 추가로 세계를 가르는 파열이나 파멸로 갈라지는 세계가 두 세계에서 아무 플레이어에게도 적중당하지 않으면 황폐 숙주에게 고통이 다섯 번 중첩됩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이게 랜덤으로 일정 지정에 바닥이 생기게 되고 해당 바닥을 밟는 패턴 같아요. 만약에 내부에 사람이 있어도 바닥 밟는데 실패를 한다면 네임드가 고통 오중첩이 되기 때문에 바닥을 최대한 밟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황폐의 숙주 공략에 대해서 설명이 끝났습니다. 이 이 페이지는 제가 직접 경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글로만 알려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